오늘은 킹 거북 레온의 스탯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킹 거북 레온 굉장히 아주 쓸모가 있는 캐릭터죠. 킹 거북 레온. 이제 ultra super rare죠. 울슈레. 울슈레인데, 어이구, 여기는 글씨가 잘 안 써지네. 자, 체력 보겠습니다. 체력. 체력이 이십사만 육천입니다. 그럼 감이 잘 안 잡히죠. 그러니까 황수랑 비교해 보겠습니다. 황수가 육만 사천육백이에요. 육만 사천. 그러니까 거진 몇 배, 한 네 배? 네 배 조금 안 되죠. 엄청납니다. 킹 거북 레온은 체력이에요. 체력. 체력. 무려 황수의 네 배에 육박하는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킹 거북 레온 이제 많은 분들이 체력하고 맷집만 좋은 게 아니냐. 공격력이 삼만 팔천이백오십, 황수 공격력이 이만 칠천이백이에요. 황수보다도 좋아요, 공격력이. 어, 이거 이제 몰라서, 모르셨던 분들 꽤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격력도 황수보다 더 높습니다. 디피에스도 황수가 오천백구십칠이에요. 오천백, 황수보다도 높아요, 디피에스가. 자, 속도 오. 자, 황수는 속도가 구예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빠르다고 할 수는 없겠죠. 사정거리 삼백팔십. 킹 거북 레온은 맷집과 체력이기 때문에 사정거리가 짧은 게 더 유리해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문제 안 되고, 재생산은 백육십사 점 팔칠, 황수가 백사십사 초니까 재생산도 뭐 그렇게 뭐, 뭐 좋다라고 하긴 좀 그렇고, 아무튼 뭐 재생산은 그저 그렇습니다. 자, 이게 무섭습니다. 이게 체력도 어마어마한데 검은적, 천사적 맷집이 여-, 곱하기 영 점 이가 들어갑니다. 무시무시하죠. 게다가 공격력 다운 무효예요. 그러니까 이래저래 어, 굉장히 쓸모가 많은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처음에 그 ultra super rare를 이제 초창기 할 때는 울슈레는 무조건 초데미지다. 울슈레는 무조건 초데미지라는 그런 생각으로 게임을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생각이 좀 바뀌기 시작해, 바뀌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제 이 스테이지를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떤 스테이지가 나오냐면은 그 맞으면서 견뎌야 되는 스테이지가 자꾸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해마 같은 거, 해마, 해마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쿠마 같은 거, 뭐 좀비 쿠마 같은 이제 캐릭터가 이제 그런, 이런 캐릭터가 나오면은 특히 해마 같은 거 맞으면서 버텨야 돼요. 맞으면서. 그 맞으면서 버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캐릭터가 나올 때를 대비해서 맷집 좋은 캐릭터는 이제 반드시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일단 이제 그 초데미지 주는 거는 무조건 이제 가장 좋은 거고, 그리고 이런 맷집, 맷집과 체력이 강력한 캐릭터가 좀 필요합니다. 필요해요. 그래서 이 킹거북레온은 그 스테이지, 스테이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굉장히 이제 여러 부분에서 쓸모가 있는 캐릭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킹 거북레온의 능력을 이제 가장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스테이지를 제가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초급 게릴라 경험치 단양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하네. 한동안 이제 제가 경험치가 좀 많아가지고 이거 클리어를 안 했는데 요즘 조금 경험치가 조금 좀 압박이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오랜만에 좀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검은적이 나오죠. 검은적. 자, 검은적이 대량으로 나와서 일단 본버, 본버 넣고 얘는 이제 맷집입니다. 킹거북레온. 자, 진노의 백호. 얘는 이제 검은적 맷집이 좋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그리폰, 뮤트, 누아다. 자, 누아다는 이제 그 원거리에서 공격력을 낮춰줄 거예요. 그다음에 데미지는 아수라입니다. 아수라. 공격력이 십이만 칠천이 들어갑니다. 자, 어마어마한 캐릭터입니다. 그 다음에 박사는 이제 냥콩보죠. 냥콩보. 오십 퍼센트를 더 줘요. 엑스피 오십 퍼센트를 더 줍니다. 자, 여기는 양콤을 키고 하겠습니다. 자, 양콤을 키고 하면 좀 편하죠. 돈이 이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양, 이럴 때 이제 양콤을 좀 키고 하는 게 좋습니다. 어, 이거 정말 오랜만에 하네. 이거 한 일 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 자, 살무게 나옵니다. 살무게. 자, 살무게 나오는데, 자, 본보를 좀 멈춰주고요. 자, 본보를 멈춰주고 계속 이제 돈을 모으겠습니다. 어, 아, 예, 예, 예. 그리폰 뽑아야 되겠다. 어, 그리, 그리폰을 뽑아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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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이거 다 까먹었네. 이거 뭐가 나오는지. 그 다음에는 아수라. 그 다음에 거북레온. 거북레온은 맷집이 굉장히 좋죠.
그다음에 이제 원거리에서 공따를 걸어주는 누아다. 아, 아예 박사도 뽑아야겠다. 자, 이러면 다, 아, 다 나왔죠, 지금. 자, 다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또, 또 좀 이게 운이 좀 많이 작용을 하는데, 어, 좀, 자, 지금 저기 블랙보, 자, 블랙보를, 그리고 저 지금 뒤에서 악의 제왕 쟤한테 이제 자꾸 맞아서 죽으면은 좀 장기전이 되는 거고, 또 타이밍이 좋게 이제 잘 들어가면은 또 빨리 끝날 수가 있는데, 아, 좋아요. 야, 야, 여기서 들어, 아, 공따 잘 구해줬어요. 여기서 빨리 들어가서 쟤를, 아, 야, 야, 맞겠다, 맞겠다. 아, 야, 아, 이러면 안 돼요. 아, 이러면은, 아, 이러면은 안 됩니다. 굉장히 좀 안 좋은 그림이 그려졌어요. 자, 안 좋은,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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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아, 좋아요. 여기서 이제, 어, 야, 야, 맞으면 안 된다. 마, 아, 맞을 것 같진 않네요, 이번에는. 어? 어, 맞았네. 어, 누가 다 죽었네? 어, 누가 다 죽었네? 아, 이러면은 조금 이제 좀 길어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아수라도 죽었네? 지금 쟤 때문에 그래요. 해마. 그래서 제가 요즘 근래 들어와가지고 맷집 좋은 캐릭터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저는 해마들 때문에 그래요. 해마라든지 아니면은 뭐 쿠마 같은 거. 그런 거, 그런 캐릭터들은 안 맞을래 안 맞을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 맷집 좋은 캐릭터들에 대한 관심이 좀 많습니다. 지금 잘 견디고 있죠? 우리 거북레온하고 지금 이 백호가 잘 견디고 있죠. 맷집이 좋아서 그래요. 자, 그다음에 이제 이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진. 자, 거북레온 잘 버티고 있어요. 어, 맷집이 워낙 좋으니까. 아, 그리펀 나가고. 거북레온 없었으면 아마 쫙 밀렸을 거예요. 자, 이제 블랙보 안 나오나요? 자, 블랙보 안 나오면 이제, 자, 빨리 들어가면 좋은데, 자, 여기서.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좋아요. 자, 좀만 더, 좀만 더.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어, 좋아요. 자, 이제 때리기 시작했네요. 자, 이러면 이제 클리어가 될거. 야, 멈추고, 멈추고, 자, 멈추고. 아, 멈췄어요. 자, 이렇게 되면 클리어가 이제 되겠죠. 그러니까 거북레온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스테이지입니다. 아, 좋습니다. 그 경험치 얼마나 줄여나요? 일단 백만 이상은 나오겠죠? 백만, 백만에서 한 이백만만 나와도 어, 너무 욕심이 큰가? 칠십이만에다가 백, 아, 이 정도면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